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콥더글라스 생산함수와 한계 그리고 평균 생산 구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생산함수는 기본적인 것이어서 여기 나와 있는 뭐 뭐라고 할까? 연습문제 십일 번에 해당하는 건데요. 여러분들이 다 쉽게 풀 수가 있을 거예요. 근데 가볍게 포인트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느 기업의 생산함수가 Q는 루트 엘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. 자, 우선 첫 번째, 이거 생산함수 콥더글라스 생산함수인 거 아시죠? 근데 Q가 있잖아요. 그랬을 때 관심사가 노동이다 그렇게 되면 어, 요거 루트 K는 약간 고정돼 있는 거고요. 어, 노동에 대해서 루트 L 이렇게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 가시겠죠? 음. 자, 그러니까 L이 일이면 루트 K, 사면 이 루트 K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요걸 조금 개념을 잡기 위해서 아예 K 값을 주어집니다. 일 번 K가 십육이라 할 때, 자, 십육으로 주어졌어. 그때 단기의 총 생산물을 구하시고 그래프를 그려보세요. 자, 십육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사 루트 L 이런 꼴이 되죠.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K가 십육의 단기일 때, 네, 요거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, 자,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맞아요. 생산함수가 이렇게 되는 거지. L이 있고 Q라고 하면 저기 나와 있는 사 루트 L 해서 이런 식의 형태가 될 겁니다. 이해 가시죠? 자, 이때 평균 생산과 한계 생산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평균 생산은 원점에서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예요. 이렇게. 한계 생산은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겁니다. 이렇게. 네, 이해 가시죠? 네. 직접 구하는 거 연습을 해보세요. 자, 평균 생산이다 라고 하면 Q를 L로 나눠주는 게 평균. 한계는요, Q를 L로 미분하는 게 한계. 이렇게 됩니다. 자, 잘 보시면 평균 생산은 어떻게 됩니까? 노동에 대한 평균 생산은 점차 체감합니다. 뭐 하는 거야? 체감함으로. 이해가 되세요? 여러분, 평균과 한계와의 관계 기억나십니까? 평균이 자꾸 떨어지면 한계는 평균 밑에 있어야지 평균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체감하기 때문에 평균 생산보다 한계 생산이 더 밑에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 가시죠? 오케이, 그 정도 봐주시고 다음 봅시다. 삼 번. 자, K가 이십오로 증가했을 때 이십오면 어떻게 돼요? 지금 십육일 때는 사 루트 L 이렇게 있었는데 이십오일 때는 오 루트 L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.
이해 가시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야. 평균 생산, 한계 생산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고요. 네, 그 정도 보시죠. 자, 그 다음에 장기에 Q가 사인 등량 곡선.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? 이거 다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니, 생산함수 요걸 표현할 때는요, Q는 노동과 자본의 평면에 나타내는데, 자, 축이 이렇게 세 개잖아. 세 개잖아, 이렇게. 보이십니까? 자, 여기 보시면 L과 K와 Q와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럼 생산함수가 이런 식으로 삼 차원의 형태가 돼 있습니다. 이해 가시죠? 자, 그러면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게 삼 차원의 그림을 우리가 이 차원으로 다운시키는 방법이 그게 바로 등량 곡선이고, 이렇게 할까요? 이쪽으로. 이게 바로 무차별 곡선인 거 아실 겁니다. 그럼 어떻게 나타냅니까? 하면요. 자, Q가 사일 때 등량 곡선 구하세요. 그러면 Q가 사로 일정한 거야. Q가 사로 일정해요. 요걸 나타내는 저기 보시면 루트 엘케이. 원래요, 한계 기술 대체율을 통해 가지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직관적으로 요걸 나타내기 위해서 이 좋은 건 아닙니다. 이거 K로 정리하는 거야. 왜냐면 수직축이 K니까 여기 보시면은 얘가 노동과 자본의 평면에 나타내는 거죠. 노동과 자본의 평면에 나타내는 거니까 이게 등고선 생각하시면서 위에서 투영시켜서 그래프를 내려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해 가시죠? 그럼 어떻게 돼? 그래, 이렇게 되잖아요. 십육이 돼버리니까 이렇게 되고 K로 정리하면 이렇게. 좋은 건 아니고 더 좋은 건 뭐가 됩니까? 하면 한계 기술 대체율이 체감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더 좋긴 해요. 그럼 어떻게 한다? 한계 기술 대체율을 계산해서 체감하는 거 보여주면 오, 우하향 하는구나. 더 나가서 원점에 대해서 볼록한 형태구나. 거기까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네, 기본적인 건데 약간 계산 문제를 가지고 혹시 이런 것들 안 해보시면 또 당황스럽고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살짝 같이 한번 풀어봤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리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